안녕하세요. 오늘의 책은 노마드 비즈니스맨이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읽고서 밑줄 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보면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목차는 일시 정지를 하셔서 더 자세히 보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노마드 비즈니스맨의 진짜 직업은 시스템 관리자이다. 먼저 시스템을 만든 다음 그 시스템으로 돈을 벌고 그것을 관리하는 것이다. 이처럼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돈이 벌리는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다면 고통스러운 노동에서 해방되어 진짜 노마드 비즈니스맨이 될 수 있다. 한 수강생의 이야기를 해보겠다. 그 수강생은 플랫폼 주제를 정하기 위해 고민하고 있었다. 상담 결과 그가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 직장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강아지를 키우는 직장인들의 모임이라는 플랫폼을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떠냐고 제안했다. 그는 2달 후 강아지를 키우는 직장인들의 모임 플랫폼을 만들었고 예쁜 강아지 선발대회를 개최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벌여 카페를 활성화하였다. 현재 이 플랫폼 회원수는 14,000명이 넘으며 애견 관련 업체들의 광고와 제휴를 받아 월 1,000만 원 이상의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다. 첫 번째 책을 출간했을 때 특별히 한 것이 없었는데도 플랫폼 가입자가 매월 700명씩 늘었다. 두 번째 책이 교보문고 경제경영서 베스트셀러 10위에 올라가면서 특강 수강생이 폭발적으로 늘어 소득이 2배가 넘게 증가했다. 이러한 시너지 효과로 인해 월 1억 원 이상의 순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 출판에 전혀 경험도 없고 관련 과목을 전공한 것도 아니지만 내 책이 많이 팔릴 수 있었던 이유는 세일즈 커넥팅형 노마드 비즈니스 소비자들과 마이크로 플랫폼 시스템형 노마드 비즈니스 소비자들이 내 책을 구매해준 덕분이었다. 플랫폼 시스템에서 내 책을 구매할 소비자들이 먼저 확보되었기 때문에 출간된 서적이 판매되고 이렇게 운영 중인 플랫폼의 영향력으로 성장한 저서가 나의 마이크로 플랫폼 시스템의 성장을 도왔기에 앞에서 당겨주고 뒤에서 밀어주는 것과 같은 긍정적인 선순환 효과가 나타났다. 내 플랫폼에 수십만 명의 소비자가 들어오게 만들고 이들이 내 플랫폼에 모여갈 수 있도록 영향력을 쌓아간다. 그리고 내 영향력이 강력해지면 소비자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당신이 원하는 다이어트, 영어 공부, 취직 등을 원한다면 내 플랫폼의 회원이 되어라. 그리고 내가 하라는 대로 하라.
이런 주장을 하며 자신의 분야에서 영향력을 키워 당신에게 영향을 받아 당신의 플랫폼에 들어올 수밖에 없게 만들어라. 그렇다면 그 누구라도 노마드 비즈니스로 성공할 수 있다. 단언컨대 소비자들은 당신의 사업에는 당신이 얼마나 돈을 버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다. 그들은 단지 당신이 제공하는 상품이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바꿔줄 수 있는지를 궁금해할 뿐이다. 소비자들에게 상품을 팔지 마라. 대신 소비자들이 아름답게 긍정적으로 자신들의 고통을 해소할 수 있는 해결책을 제공해야 한다. 다시 말해 소비자들에게 어떻게 그리고 어떠한 이익을 줄지에만 초점을 맞추어라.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내 플랫폼에 관련 업체의 광고나 제휴를 받을 수 있고 소유할 수 있는 플랫폼의 정보를 정리해두는 것 하나로 매달 수천만 원 이상의 소득을 올릴 수도 있다. 지금은 온라인에서 얼마나 크고 많은 플랫폼을 구축했느냐로 부의 크기가 달라진다. 미래에는 건물주들보다 온라인 플랫폼을 소유한 노마드 비즈니스맨들이 더 큰 수익을 창출할 것이다. 이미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 카카오톡의 김범수 의장 등은 온라인에서 플랫폼을 소유한 것으로 기존 부동산 부자들과는 차원이 다른 수익을 올리고 있음이 이를 증명한다. 이들처럼 거대한 플랫폼을 구축하지 않아도 된다. 하지만 작은 플랫폼이라도 키워나가면 거대한 빌딩 이상의 수익을 거의 일을 하지 않고도 낼 수 있다. 소비자들을 도우며 돈을 버는 미래의 플랫폼 주인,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를 꿈꾸는 이들이 나아가야 할 올바른 방향이다. 성공에 필요한 것은 실패 자체가 아니라 실패를 통한 배움이다. 더불어 실패보다는 작은 성공을 여러 번 경험하다 보면 언젠가는 진짜 우리가 원하는 성공을 맞이할 수 있다. 문제는 지금 내가 누리고 있다고 생각하는 삶과 일의 균형은 언제 잃어버릴지 모를 자신의 노동력과 젊음의 가치를 대가로 유지하고 있는 모래성에 불과하다는 것이다. 계속 강조하지만 이러한 상황을 벗어나 진짜 자신의 삶을 살고 싶다면 결국 소득을 늘리는 수밖에 없다. 그래야 진짜 자신의 의지대로 일과 라이프의 밸런스를 조절하며 살아갈 수 있다. 하지만 죽어라 일해서 소득을 늘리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워라밸을 유지할 수도 없으며 이러한 방식의 노동시간 증대를 통한 일시적인 소득 증가는 계속 유지하기도 힘들다. 반드시 이런 시스템을 만드는 능력을 키워야 한다.
세상의 룰은 이미 바뀌었다. 낡은 게임의 규칙을 따르면 바뀌어버린 새로운 지식, 창의력 중심의 자본주의 시장에서 절대 살아남을 수 없다. 새로운 방법을 찾아내고 어떻게 하면 시간 대비 효율을 높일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 할수록 내가 일해야 하는 시간은 1분이라도 줄어든다. 더불어 내가 벌 수 있는 돈은 100원이라도 더 늘어난다. 이 1분과 100원이 계속 쌓이다 보면 한 달 1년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게 되고 수억 원을 내 마음대로 벌고 쓸 수 있게 된다. 그러므로 사업을 하고 시스템을 구축하기에 앞서 어떻게 하면 내가 1분이라도 적게 일하면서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고 100원이라도 더 많이 벌 수 있을지를 끊임없이 고민하라. 몸이 부지런한 개미보다 게으른 것 같아도 머리를 쓰는 백장이가 결국 이긴다. 애써 플랫폼을 만들어낸 이들에게는 상상만으로도 끔찍한 일이다. 누구든지 나의 주제와 똑같은 주제의 카페를 만들어 내 시장을 빼앗아갈 수 있다. 경쟁자들은 내 플랫폼이 커지고 수익을 내는 모습을 보면서 자신도 똑같은 주제로 카페를 만들면 이 사람이 버는 돈을 내가 벌겠지 하는 생각으로 나와 똑같은 주제, 똑같은 컨셉으로 카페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 그러면 이제 막 플랫폼 안정화에 들어가려는 초보 사업가들은 위기를 느끼게 된다. 불안한 마음으로 공들여 만든 플랫폼 그리고 힘들여 모은 소비자들을 뺏기면 어떻게 하나라는 걱정을 하기 쉽다. 따라서 우리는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려고 모은 에너지를 쏟기보다는 내 플랫폼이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을 때는 내 플랫폼의 네트워크 효과를 만들어내는 데 집중해야 한다. 자신이 운영하는 플랫폼 내에서 사람들이 소통하게 하고 그들 스스로 콘텐츠를 생성하게 만들며 서로 간의 친밀감과 유대감을 만들어내는 것이 필요하다. 많은 사업자들이 양질의 컨텐츠를 만드는 것에만 집중하지만 네트워크 효과를 발생시키지 못하는 양질의 컨텐츠 생산만으로는 나보다 뛰어난 컨텐츠를 만드는 후발주자들에게 내 시장을 뺏기게 될 위험을 겪을 수밖에 없다. 하지만 내 플랫폼의 회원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면 경쟁자가 더 좋은 컨텐츠를 생성하더라도 더 양질의 정보를 생산하는 다른 카페가 생겨나더라도 쉽게 내 플랫폼에서 벗어나기가 어렵게 된다. 이러한 네트워크 효과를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다. 카페에서 정모, 정기 모임을 열거나 이벤트를 진행하는 식으로 회원들이 서로 소통할 수 있게 만들어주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회원과 회원들 사이에 네트워크 효과가 생겨난다. 또한 서로 친한 회원들이 늘어날수록 점점 더 네트워크 효과가 늘어난다.
그러므로 카페 플랫폼을, 그 중에서도 커뮤니티형 플랫폼을 만들려고 생각 중이라면 어떻게 하면 회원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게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해보기 바란다. 어떤 식으로 정모를 진행할지 또는 카페 내에서 어떤 이벤트를 진행할지 고려해 보아야 한다. 배송대행 시스템에 대한 이해, 상품 공급처, 수십만 트래픽을 만들어 상품을 판매하는 방식을 안다면 누구나 월 1,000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다. 출퇴근을 하지 않고서도 하루 8시간씩 일하지 않고서도 당연히 가능하다. 현재 당신이 20대인지 50대인지는 상관없다. 노마드 비즈니스로 돈을 버는 데 있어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 누구라도 배송대행 시스템을 이용하여 수십만 트래픽을 낼 수만 있다면 가능하기 때문이다. 배송대행 시스템이란 말 그대로 내가 상품을 판매하면 나를 대신해서 상품을 배송해주는 시스템이다. 만약 내가 100명의 소비자들에게 1,000만 원의 상품 대금을 받았으면 업체에 내가 설정한 차익을 남기고 물품 대금을 보낸다. 그러면 배송대행 업체에서 나를 대신하여 소비자들에게 상품을 발송한다. 원리는 간단하다. 나는 광고를 하고 주문이 들어오면 대금을 받고 내가 설정한 이익을 뺀 금액을 업체에 보내면 상품은 발송된다. 업체에서 상품 발송, AS, 교환 서비스 등을 대신해주기 때문에 배송대행 업체의 상품 중 팔릴 만한 것을 선택해 소비자들에게 잘 알리기만 하면 된다. 처음에는 사진을 찍어 판매를 위한 홍보 문구에 활용할 샘플 상품만 구매하면 된다. 따라서 세일즈 커넥팅형 노마드 비즈니스맨들이 투자해야 할 금액은 10만원 정도이다. 아니 그 이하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처음 세일즈 커넥팅형 노마드 비즈니스를 진행할 경우 고가 상품은 추천하지 않는다. 배송대행 시스템을 완벽하게 이해했다면 10만원 미만의 비용과 하루 3시간이 채 안 되는 시간 투자로도 월 1,000만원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다. 참고로 배송대행 업체는 택배 발송과 교환, 환불 등의 모든 활동을 대행해준다. 배송대행을 해주는 업체들은 굉장히 많다. 일반적인 사업가들이 주문이 들어왔을 때 하나하나 택배를 보낼 수 없기 때문이다. 대표적인 배송대행 공급 업체를 소개하면 다음과 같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위의 사이트들은 당신이 소비자들에게 상품에 대한 비용을 받고 상품을 발주하면 당신을 대신하여 상품을 발송해준다.
상품을 판매할 때 비용을 들이지 않고 수십만 명에게 노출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가장 쉬운 방법은 내가 판매할 상품의 카테고리에 맞는 SNS 운영자에게 수익을 나눠줄 테니 내 상품을 노출시켜달라고 하는 전략이다. 10만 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는 카카오 스토리라면 내가 5만 원의 물건을 받아와서 10만 원에 팔 경우 2만 5천 원을 내가 가지고 남은 2만 5천 원은 해당 SNS 운영자와 나누는 방식이다. 만일 해당 플랫폼에 20만, 30만, 100만 회원이 있다면 어떨까? 아무런 비용 투자 없이 수십만, 수백만 명에게 내가 판매하는 상품을 노출시켜 월간 수천만 원에 이르는 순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이다. 광고비를 지급하는 대신 플랫폼 보유자와 판매 시 발생된 수익을 나눠 가지는 것으로 노마드 비즈니스를 실행했기 때문이다. 아직도 광고비를 투자해야만 상품을 판매할 수 있다고 믿는가? 생각을 달리하면 얼마든지 투자 비용 없이 수십만 명의 소비자들에게 내 상품을 광고하고 판매할 수 있다. 작은 생각과 발상의 차이가 100만 원을 벌 아이디어로 1000만 원을 벌 수 있게 한다. 이것이야말로 소비자, 상품 공급자, 플랫폼 보유자를 연결하는 세일즈 커넥팅형 노마드 비즈니스만의 매력이다. 홈페이지, 카페, 블로그, 밴드, 카카오스토리 채널 등 만들어낼 마이크로 플랫폼은 무궁무진하다. 하지만 이 중에서 가장 크게 돈을 벌 수 있는 플랫폼은 역시 네이버 카페이다. 왜 네이버 카페가 노마드 비즈니스맨들의 마이크로 플랫폼으로 가장 어울릴까? 소비자들이 무언가의 정보를 얻기 원할 때 가장 처음 정보를 얻는 곳이 네이버 카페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이렇게 네이버 카페에서 정보를 얻는 행위는 변하지 않는다. 네이버 카페 플랫폼으로 원하는 정보를 얻는 것이 습관이 되었기 때문이다. 사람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습관을 바꾸기가 매우 어렵다. 대한민국 5천만 소비자들은 네이버 카페 플랫폼을 통해 정보를 얻는 것을 습관화했다. 따라서 노마드 비즈니스를 꿈꾸는 사업가라면 소비자들이 가장 익숙하게 정보를 얻는 채널인 네이버 카페 플랫폼으로 마이크로 플랫폼 비즈니스를 시작해야 한다. 플랫폼을 소유한다면 광고, 제휴, 컨설팅, 강의, 외부 강사 섭외 등 어떠한 방식으로든 수익을 낼 수 있다. 내가 만든 플랫폼에 제휴 사업자를 모집한다는 글을 올리면 사업자들은 나에게 비용을 지불하면서도 내 플랫폼에서 자신의 사업을 광고하고 싶어한다. 이런 사업자들이 10명, 20명이 된다면 나는 얼마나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을까? 한 명당 100만 원의 비용을 받는다고 가정하면 20명이면 월간 2천만 원 이상의 순수익을 올릴 수 있다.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노동력 또한 필요치 않다.
맘스홀릭 베이비라는 카페 사례를 들어보겠다. 이 카페의 수익은 억대를 가뿐히 넘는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이 카페에 광고를 입점하면 게시판을 만들어주고 홍보할 수 있게 허용해주는데 이 광고의 입점 비용은 월 300만 원이다. 내가 직접 맘스홀릭 베이비로부터 광고 제안서를 받고 확인했다. 여기에 입점한 업체는 15개가 넘는다. 이것만으로 월 4,500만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하며 여기에 각종 이벤트, 대형 광고 배너, 공동구매 수익을 더하면 월 수익이 억 단위가 넘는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다. 이 정도면 수백억 원 이상의 건물을 소유한 건물주들보다 온라인 플랫폼을 소유한 사람이 그 이상의 돈을 벌 수 있다는 얘기다. 그렇다면 대형 플랫폼이 있어야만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을까? 1만 명에서 2만 명 정도의 회원을 보유한 마이크로 네이버 카페 플랫폼도 얼마든지 월 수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다. 내가 아는 한 사업자는 보험 설계사 모임 카페인 보사모를 운영하고 있다. 이 카페는 겨우 2만 명 정도의 회원을 보유한 마이크로 플랫폼이나 이 카페 운영자는 월 수천만 원에 이르는 수익을 거의 일하지 않고도 올린다. 이 카페 플랫폼의 광고 입점 단가는 3개월에 200만 원 선이고 배너가 크면 더 단가는 커진다. 현재 여기에 입점한 사업자는 월 15명에서 20명 정도로 움직인다. 이를 금액으로 환산하면 3천만 원이 넘고 3개월로 나눠도 월 1천만 원 이상의 수익이다. 이를 거의 일하지 않고도 발생시킨다. 여기에 카페에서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강의, 컨설팅 수익을 포함한다면 월 수천만 원 이상의 수익이 추가된다. 1만 명에서 2만 명 정도의 회원을 모은 마이크로 플랫폼으로도 얼마든지 월 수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다. 세일즈 커넥팅형 노마드 비즈니스가 어떻게 마이크로 플랫폼 회원들을 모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까? 방법은 간단하다. 실내 인테리어 관련 상품을 판매하였고 마이크로 플랫폼의 주제를 인테리어로 잡았다면 세일즈 커넥팅 시스템으로 나에게 상품을 구매한 구매자들에게 내 플랫폼 주소를 보낸다. 이들은 자신의 관심사와 내 카페 분야가 일치하기 때문에 내 플랫폼에 가입할 수밖에 없다. 돈을 벌면서 내 마이크로 플랫폼을 성장시켜 나가는 것이 가능하다. 책을 출간하든 유튜브를 시작하든 1인 미디어형 노마드 비즈니스에서 가장 어려운 점은 초기에 책을 사줄 독자들이 적거나 유튜브 구독자가 없다는 것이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마이크로 플랫폼이 있으며 이 마이크로 플랫폼 소비자들에게 내 책을 판매하거나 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게 만들어서 1인 미디어형 노마드 비즈니스의 가장 큰 단점인 초기 팬층 확보의 어려움을 쉽게 극복할 수 있다.
내 책이 출간되면 내 마이크로 플랫폼인 카페에 출간 소식을 알려 많은 회원들이 구매할 수 있게 만들어라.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면 내 마이크로 플랫폼에 유튜브 채널 개설을 알리고 구독자를 모집한다. 나의 마이크로 플랫폼 소비자들이 내 책과 영상에 대한 입소문을 내줄 것이다. 이렇게 바이럴 마케팅에 성공한다면 1인 미디어형 노마드 비즈니스가 내 수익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려 줄 것이다. 그러므로 시스템을 만들어라. 한 사람 한 사람씩 설득하지 않아도 되는 시스템, 매월 수천 명의 사람들이 자동으로 나에게 설득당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 그래서 이를 위해 먼저 플랫폼을 만들고 시스템을 구축하며 유지관리하는 법을 배우고 공부해야 한다. 그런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다. 조금 극단적인 표현이지만 이름으로 먹고 사는 세상에서 살아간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같은 커피라고 해도 자신들의 기호에 따라 스타벅스, 블루보틀, 홀리스, 커피빈 등의 브랜드에 따라 커피를 소비하고 같은 소주라고 하더라도 참이슬, 처음처럼, 좋은데이 등과 같은 브랜드의 자신의 기호를 동일시한다. 따라서 누구라도 나라는 네임밸류를 계속 높여나가는 노력이 필요하다. 높은 인지도는 우리에게 돈과 시간에서 자유로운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기 때문이다. 만약 자신의 이름을 브랜드화하는 퍼스널 브랜딩이 썩 내키지 않는다면 플랫폼을 구축하고 내가 만든 플랫폼의 인지도를 쌓아가는 것을 목표로 퍼스널 브랜드를 구축해 나가기 바란다. 소비자들을 내 마음대로 움직이게 하고 내가 판매하는 상품을 구매하게 만드는 10단계의 프로세스. 이 내용도 일시정지를 하셔서 더 자세히 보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헬스 트레이너에게 PT를 받는다고 가정해보자. 체육대학 출신의 평생 운동만 한 트레이너보다는 예전에는 자신처럼 뚱뚱했는데 고난과 싸우며 살을 빼고 자신이 꿈꾸던 몸을 가진 트레이너에게 PT를 받고 싶어 할 것이다. 이런 사람이라면 내 문제에 공감해 줄 수 있을 것이고 나도 이 사람처럼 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과 믿음이 생기기 때문이다. 우리는 항상 소비자들의 문제에 깊은 공감을 가지고 그들을 대해야 한다. 사람은 자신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는 이에게 믿음과 신뢰를 갖기 마련이다. 흔히 대기업이 연예인을 고용해 자사 상품을 홍보하는 것과도 비슷한 맥락이라고 볼 수 있다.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광고하는 상품이 나쁜 상품일 리 없다는 생각을 소비자들이 하게 만드는 것이다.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는 말이 있다. 이 말을 이미 몸소 체험한 이들도 있을 것이다. 얼마나 의미심장한 말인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명확하게 드러나는 차이로 알게 된다. 더 늦기 전에 돈과 시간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고민하라. 어떻게 하면 돈은 더 벌고 일은 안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라. 그런 건 없다고 많은 사람들이 말하지만 자신의 시스템을 설계해서 시스템이 나 대신 일하게 하여 돈을 버는 노마드 비즈니스맨들에게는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 계획하고 고민하고 기획하면 일은 덜 해도 되고 돈은 더 벌게 된다. 따라서 내가 들어가는 시장에 경쟁자가 있다는 것은 두려워해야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가워해야 한다. 자신이 진입할 분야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대형 플랫폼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동일한 소비자층을 공유하고 있는 유사하지만 다른 카페를 만들어 안정적이면서도 빠르게 내 플랫폼을 성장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어떤 시장이든 경쟁이 없는 시장은 없다. 혹시라도 경쟁이 없는 시장을 찾았다고 하더라도 해당 시장에는 소비자층이 많지 않아 사업화했을 때 성공 확률이 매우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러나 접근 방식을 달리한다면 아직도 진입할 수 있는 시장과 분야는 무궁무진하며 만들어낼 수 있는 플랫폼의 주제 또한 무수히 많다. 겉으로 보기에는 네이버 카페 플랫폼이 너무 많다고 생각될 수 있으나 실상 우리나라 인구수에 비하면 제대로 운영되는 네이버 카페 수는 그리 많지 않다. 소비자들은 항상 자신이 원하는 주제에 자신의 관심 주제를 전문으로 한 카페가 있기를 바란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조차 알고 있지 않다. 스티브 잡스가 한 말처럼 우리가 소비자들에게 상품을 보여주기 전까지 자신들이 이 상품을 그렇게나 원해왔던 것인지를 모르고 있었을 것일 테니 말이다. 네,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리뷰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가능하면 이 책을 구매하셔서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